오딘을 손에 넣었으니 이제 이걸로 코랄에 있는 UNN 방송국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오딘으로 방어선을 무너뜨린 다음 우리가 확보한 증거를 전 지역으로 방송하는 겁니다. 놈들은 기를 쓰고 우리를 막으려고 하겠죠. 이 얘기는 전설이 될 겁니다. 발할라 시설을 공격한 사실이 아직 자치령의 귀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오딘을 훔친 줄은 꿈에도 모를 겁니다. 여기저기 손을 쓰느라 골치가 좀 아팠지만 어쨌든 타이커스가 탑승한 오딘을 내려보냈습니다.
맷, 자네 정말 대단해. 정말 보통 일이 아니었을 텐데.
자세한 건 모르시는 게 나을 겁니다. 맹스크를 까발릴 수만 있다면 전 지금 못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UNN 방송국에서 오딘을 촬영하는 걸로 다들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습니다. 그 사람들을 실망시켜선 안 되겠죠. 유일하게 조종 경험이 있는 타이커스가 오딘을 타고 방송국 경비대를 기습 공격할 겁니다. 녀석들, 처음 몇 분 동안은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누굴 공격해야 할지도 모를 테고요.
그 혼란을 틈타 우리는 미리 입수해둔 사령부로 전진기지를 세운다. 멋진 계획이로군. 마음에 들어.
타이커스가 잠입 공격으로 충분히 피해를 준다면 방송하기도 쉬워질 겁니다. 잊지 마십시오. 처음 몇 분이 지나면 자치령은 타이커스가 오딘을 조종하고 있다는 걸 눈치챌 겁니다. 그러고 나면 온갖 방법을 동원해 우릴 막으려고 하겠죠.
어떻게 해서든 맹스크가 평생 잊지 못할 방송을 내보내자고. 자, 시작하자.
자치령 보안 네트워크에 침입했습니다. 위치 정보를 전송하겠습니다.
좋아, 타이커스. 자네 차례야.
그 말만 기다리고 있었지. 성능 좀 볼까?
자치령의 최신 전쟁기 오딘을 소개합니다.
이거면 충분해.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반복한 오딘이 통제를 벗어났다. 오딘을 멈춰!
오딘에 탑승한 자는 들어라. 나는 자치령의 워필드 장군이다. 당장 거기서 내리지 않으면 즉각 대응 조치를 취하겠다.
는군. 라그나로크가 간다. 밟아주마 버러지들아.
오딘을 벗어난 오딘을 발견했다. 처치!
이거면 충분해. 강력하고 신의 분노를 받아라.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마음에 드는군. 강력하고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온통 벌집을 만들어주겠어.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신의 분노를 받아라. 이거면 충분해. 온통 벌집을 만들어주겠어. 밟아주마 버러지들아. 신의 분노를 받아라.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너 보험 들어놨겠지? 마음에 드는군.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경보가 울렸습니다. 놈들이 곧 시스템에서 절 차단할 겁니다.
아이 꼬마, 보채지 말라고. 일은 즐기면서 해야지. 라그나로크가 간다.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온통 벌집을 만들어주겠어. 마음에 드는군. 이거면 충분해. 강력하고 이거면 충분해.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강력하고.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놈들도 시간 없긴 마찬가지야. <laughs> 급할 거 없다고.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라그나로크가 간다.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자치령이 보안 채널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놈들의 위치를 추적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UNN 네트워크 접근에는 성공했습니다. 이제 병력을 보내 우리 방송을 내보낼 때까지 방송탑을 지켜야 합니다. 자치령 전 지역에 방송을 내보내려면 데이터가 다 전송될 때까지 각 방송탑을 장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어떤 유닛이든 방송탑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이 방송을 볼 맹스크의 표정이 궁금하다. 자, 서두르자.
에이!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대장님께 제어 권한을 넘겨드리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토르를 보냈네. 오딘보다는 작지만 조종하기 더 쉬워. 강력한 거야 말할 것도 없고. 잘 쓰라고.
<laughs> 넌 내 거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잘 못 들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이겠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음.
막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능 좀 볼까?
듣고 있습니다.
막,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타도 되지?
업그레이드 완료.
성능 좀 볼까? 라그나로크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거대한 강철 거인은 우리 자치령 기술자와 과학자들의 기술력과 의지를 우주에 떨치며 우뚝 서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성능 좀 볼까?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출발합니다.
뭔 일 있어요? 음, 예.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타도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중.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갑니다. 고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따라오더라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타도 되지?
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아예.
막 따라오더라고.
명령 내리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뭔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예, 예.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성능 좀 볼까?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보험 들어놨겠지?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탑승 준비 됐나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동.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데이터를 수신했다. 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막 따라오더라.
말씀하세요.
부르셨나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부속 건물 완성.
이번엔 확실하게.
골리앗 가동.
마음에 드는
뭐라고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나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지원 바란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마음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구조선 대기.
네.
명령 내리시죠.
지원 바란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그나로크가 간다.
갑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성능 좀 볼까?
출동 준비 완료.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이번엔 확실하게.
업그레이드
제대로 한번 먹이겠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후방 지원 대기 중.
골리앗 가동.
시키면 해야죠.
막
기다리고 있었어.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가든지.
예.
막
다음은 누구니?
강력하고
찰리 기동 타격대 전송탑으로 출동하라. 반란군을 쓸어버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골리앗.
네.
막
통신 개시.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지원 바란다.
라자.
탑승.
의사가 왔습니다.
알겠다.
의사가 왔습니다.
지원 바란다.
출동이다.
막 따라오.
자, 다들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첫 번째 방송 전송 완료. 미꾸라지 같은 맹스크도 이번만큼은 못 빠져나갈걸.
신호 수신 중.
의사가 왔습니다.
이런 짓을 저지르고도 무사리라 생각하는 오만한 자가 딱 하나 있지. 레이너.
하! 아크튜러스. 이번엔 정말 널 위해 특별히 준비했어. 우리 방송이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군.
내 그럴 줄 알았지. 워필, 당장 출동해 레이너의 머리를 가져와라. 알았나? 저놈하고 테러리스트 떨거지들 몽땅 다.
의사가 왔습니다.
강력하고
명령을 내리실 겁니다.
막
시스템 작동. 골리앗 가동.
네.
의사가 왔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힘 좀 써볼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이?
인간의 강인함과 지적 우월성이 결합하여 적의 위협을 잠재울 궁극의 해법이 탄생했습니다.
예, 예, 대장.
업그레이드 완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오셀로번 나가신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다 비켜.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막
다음은 명령.
성능 좀 볼까?
뭔 일 있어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확실하겠지.
골리앗 가도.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좀 볼까?
자, 후방 자, 깜짝 계속하세요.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지원이 필요하다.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
이 무기의 생산 비용을 주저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데 돈을 아끼시겠습니까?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의사가 왔습니다.
형님 나가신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막 따라오더라고.
뭘 기다리고 말씀해 보십시오. 자, 빨리 빨리.
한바탕 놀아볼까? 누군가 전송탑에 침입했다. 알파 기동 타격대 출동. 적을 제압하라. 적이 전송탑을 공격한다. 브라보 기동 타격대, 놈들을 처치해라.
막 따라오더라고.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내가 타도 되지?
이번엔 확실하게. 다음은 누구니?
성능 좀 볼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에이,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성능 좀 볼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조금만 있으면 맹스크의 추악한 비밀이 온 자치령에 알려질 거다.
성능 좀 볼까?
막 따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기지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치료 숫자를 정할까요?
마지막 전송 완료. 자, 그렇게 떠받들어 모시던 황제를 시민들이 이제 어떻게 생각하나 보자고.
모든 전송이 완료됐습니다. 자치령에 속한 모든 행성이 맹스크 관련 UNN 속보를 수신했습니다.
이 놀라운 폭로와
황제에 대한 반감이 폭발해 곳곳에서
황제는 오늘 일찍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폐하께서 대량 학살을 자행했다는 주장에 어떻게 대응하실 겁니까? 외계인을 이용해서.
단언컨대 이런 비방은 어떤 근거도 없는 무책임한 헛소리일 뿐입니다.
황제 폐하, 아직도 온 인류를 위해 헌신한다는 마음가짐을 통치의 기반으로 삼고 계십니까?
물론입니다. 저는 인류를 위해 헌신하겠다는 단 하나의 사명을 띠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권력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진술에 대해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누구도 날 막을 수 없어. 니놈이건 연합이건 프로토스건 그 누구도. 고프로를 가질 수 없다면 차라리 잿더미로 만들어버릴 테다. 이건 정말 참을 수가 없군. 승냥이 같은 것들이 어디서 감히 나를 추궁해. 인터뷰는 여기까지다.
저 자식이 발버둥 치는 걸 보니 즐겁긴 한데 어차피 또 자치령에서 무마해버리겠지.
이번엔 힘들 겁니다. 맹스크는 오랫동안 언론을 무기로 사용했지만 우리가 그걸 뒤집었어요. 방송 한 번이 백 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
그런 것 같군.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 것 같아.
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
이봐, 맷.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야.
안 되죠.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폭동의 현장 코랄에 나와 있는 케이트 로겔입니다. 시민들이 정부 건물에 불을 지르며 오늘 있었던 놀라운 폭로에 대한 정신적 충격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그쪽 상황은 어떤가요?
제 형이 타소니스에 살았습니다. 타소니스. 이건...
그렇군요. 네, 오늘 맹스크 황제의 성명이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당시 유엔엔의 통신 위성이 고장이었죠. 녹화 화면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증거는 조작됐습니다. 자치령에 반대하는 세력은 제 명예를 실추시키기 위해 그 어떤 짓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따위 중상모략은 절대로!
비난과 야유에 황제는 여기서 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현재 황제는 국무로 돌아갔으며 어떤 접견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일단 맹스크 황제의 본 모습은 밝혀진 셈.
본론으로 들어가시죠.
<laughs> 봤지? 내가 뭐랬어? 저 쓰레기 같은 오딘보다 훨씬 멋진 걸 만든다고 했잖아.
바로 그런 자세죠. 놈들한테 본때를 보여주세요.
골격 부분에 아직 손볼 게 남았지만 어쨌든 업그레이드와 응용 모델도 개발할 생각이야. 비용이 만만치는 않을 거야. 원래 덩치가 크면 비싼 법이니까. 그래도 제 값은 할 테니 두고 봐.
배가 든든한데요. 자, 뭐에 투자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네, 이러다가 다 집어치우고 전문 방송인으로 나가는 거 아닌가?
음, 평범하고 지루한 삶을 사는 보통 사람들은 아직 내 짐승 같은 매력을 받아들이지 못해. 내가 있을 곳은 바로 여기야. 친구, 끝까지 같이 가자고.
함께해서 기쁘네, 타이커스. 오늘 정말 잘해줬어. 맷, 맹스크를 공격할 다음 계획은 없나?
아직은요. 일단 저그에 집중하는 게 좋겠습니다. 저그를 처리하지 못하면 맹스크를 쓰러뜨린다 해도 아무 의미가 없을 테니까요.
맞아. 케리건한테 다 죽는다면 자유가 무슨 소용이겠나. 맹스크는 좀 나중에 처리하지.